아치가 무너지면 생활이 무너집니다. 안녕하세요, 김호건입니다. 동의보감 종문에 보면 발이 허벅지, 무릎, 종아리, 정강이, 발목을 거느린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발이 다른 기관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위치에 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 건강한 발은 어떤 걸까요? 정상적인 발의 아치는 가운데가 닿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분들에게 필요한 게 바로 로얄워크 인솔입니다. 로얄워크 인솔은 높낮이 조절 가능한 아치 패드로 자신의 아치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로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로얄워크 인솔은 장시간 착용해도 편하게 받쳐줄 수 있게 세로 아치는 물론 가로 아치로 지지해주고 지탱해주어 이상적인 걸음걸이를 만들고, 이는 당연히 균형감 있는 체형으로까지 연결됩니다. 이게 바로 로얄워크 인솔만의 기술입니다. 로얄워크 인솔은 특허받은 트리플 에어백 시스템을 통해 발의 압력을 분산시켜 장시간 걸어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이제 신발 대신 인솔을 바꿔보시는 게 어떨까요? 로얄워크 인솔은 내구성이 높은 티피유 재질의 단단한 힐 컵으로 발의 균형을 잡아주고 탄탄하게 발을 지지해줍니다. 운동이나 등산을 하더라도 시작부터 끝까지 바른 자세를 유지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내 발과 맞닿는 인솔이죠. 메쉬 은사 원단으로 항균은 물론 여러 특허로 인정받는 로얄워크 인솔 사용으로 어떤 신발도 편하게, 이제 로얄워크가 바른 길로 인솔해 드리겠습니다. 바른 자세의 시작, 로얄워크 인솔과 함께 하세요.